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오늘은 100번으로 한번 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구리 포석, 소목을 마주보는 소목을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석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 이거 옛날 정석인데 지금은 근데 정석이 아닐 것 같은데 붙이면, 네, 한번 여기 붙이는 게 가장 무난한데 여기로 두는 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상대방이 뜨끔했죠. 여기 두니까. 네, 붙이면 제철한데, 아, 옛날에 어떻게 이게 정석이었는지 모르겠네. 이거 끊으면 이건 백이 좋은데요. 여러분, 여기서 빠지는 게 아닙니다. 먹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마늘 못 두는 겁니다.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단수 치고, 그래서, 여기도 안 치면, 이거 당하면 어떡하려고요? 한 칸 뛰나요? 에이, 그럼 하나 쳐놨어야죠, 여러분. 그쵸? 네, 붙이는 걸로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끼고 단수 치고, 이건 빠져서, 이건 배에 괜찮습니다. 자세가. 둘 때 제끼면 받아야 되잖아요. 헉, 여러분, 이건 딱 걸립니다. 이거 왜 딱 걸린 줄 알아요? 이거 두고 밀면 아주 좋은 수가 됐습니다. 네. 이 축과 이 축이 맛보기. 이야, 멋있죠? 이게 바로 한창한 바둑TV의 바둑입니다. 여러분. 감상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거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기분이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붙이면 어디 둬요? 한번 응수타진? 있나요? 뭔가 다 깨고 살고 싶어요. 제끼면 단수치고 빠지면 붙이나요? 와우, 이거는 뭐 너무 잘 됐잖아요. 네, 너무 잘 됐습니다. 그렇지. 빠지고 3, 3 두고 둘 때, 나 끊으면 어떻게 되죠? 한번 나 끊어볼래요. 두나요? 빠지고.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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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어우, 이거 완전 백이 좋은 수인데요, 이거? 네, 좋은 수 같습니다. <clears throat> 배워둘만 하죠, 여러분. 이것도 배워둘만 하시고, 이것도 이 작전도 백이 잘 됐습니다. 아, 이거 안 쳐놓은 거 엄청 컸어요. 그렇게 둬요. 두면. <clears throat> 제끼면 두잖아요. 이거 두고 둘 때 잇겠습니다. <coughs> 이게 좋은 수 같아요. 그냥 이으면 여기 이어서 이거 단수 치고 나오면 딱입니다. 여기 두면 네, 호구 치고 호구 여기서 맞고 잇고 두고 잇고. 이야, 여러분 멋있는 수 보여드릴까요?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 빠지거든요? 그때 무슨 수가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와, 배울만한 한 수입니다. 빠지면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아주 훌륭한 수입니다. 최고, 최고. 네, 최고입니다. 하, 이 수는 잡혔네요.
이렇게 두나요? 이건 뭔 수예요? <laughs> 나오면 안 되죠. 된 줄 알았네. <clears throat> 된 줄 알았네요. 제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승리, 승리. 네, 이 정도면 승리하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정석을 몰랐군요, 상대방이. 맨날 이렇게 붙이는 것만 두니까. 여러분, 이 정석 알기 너무 좋아요. 이 정석 꼭 배우셔야 됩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들여다보고 그럼 여기 한번 더 볼까요? 어디 두실 겁니까? 호구 치면 붙이고 어디 두실 거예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러시면 와, 단수치고 지금은 축인데 그럼 충분히 하나 또 쓸 수 있잖아요. 맞죠? 네. 제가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아, 그래요. 뭐, 이 정도는 뭐 이어주는 정도로 하죠 뭐. 네, 눈 먹자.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고 두고. 네. 축이 네, 이 정도.
하나, 둘,
네. 단수 한 방 치고 붙이고 막는 것도 되게 커요. 이렇게 두면 막는 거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우, 둘레요. <laughs> 엄청 크네요. 이렇게 다리 있죠. <clears throat> 집 챙기기. 제가 좋은 것 같습니다. 바둑은 제가 많이 좋습니다. 길을 차지하는 정도.
있고, 그리고 이 정도로 두나요? 에? 뺏기면. 에? 이거 둘 때 붙이면 제끼잖아요. 그때 붙입니다. 맞고, 뭐 이 정도야 뭐. 여기 둘 때 치받고 날일자. 또 좋은 수입니다. 보시고 배울 만한 한 수입니다. 이야! 여러분, 우리 한창한 바둑TV 잘 보셨죠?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우리 복기 살짝만 해보겠습니다. 네, 개구리 포석을 뒀었어요. 붙이고 빠지고 이거 하고, 여러분 이거, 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쳐야죠. 예. 그러면은 요 정도. 이게 옛날 정석이고요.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붙이는 수, 이 한 수로 흙이 좋습니다. 이거 두고 옛날은 정석이 이거예요. 와, 거의 뭐 이렇게 두고 뭐 이 정도. 이거 근데 흙이 너무 좋아요 지금. 옛날에 이걸 정석으로 뒀다니. 인공지능이 안 나왔으면은 계속 이거 둘 뻔 했잖아요, 여러분. 인공지능이 우리를 구한 겁니다. 바둑을 구한 거예요, 진짜로. 우와. 근데 여기서 이거 두고, 이건 완전 이상하죠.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네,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네. 이거 던지고. 여기서도, 네? 먹어야죠. 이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갔어야죠. 네, 그럼 긴 바둑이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네, 그런데 실전 끊고 미는 한 수. 이야, 이 축과 이 축 맛보기. 한창한 TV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창한 TV에서 항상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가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여러분? 예, 실력이 많이 많이 항상 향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